이튿날은 변산에서 응. 여기 섬진강 들렸다가 남해로 들어가면 되잖아. 결정, 픽스. 변수가 생겼다, 변수가. 응. 저기 구석탱이에 자리 잡아놨어 야 이게 붙이면 더 불편하다 네. 빨리 빨리 잘라라 <laughs> 다시 갔으면. 다야 예? 좀 친절하게 자르면 안 되냐? 아니요 이거는 이렇게 찍고 이렇게 뜯어먹는 거예요 뜯어먹을 건면 뭐하러 잘라? 어린이 돈까스 그렇게 먹는 건데? 줄까? 말로 있어도 안줄것 같아. 근데 말로 없어도 안줄것 같아. 왜? 이거 나? Country, go back from where you came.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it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done something you regret, well then I'm proud of you. And now get 원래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던 게 깨졌구나, 지금. 이렇게. 근데 이거 좀 껴도 바람이 이렇게 가니까 주행 중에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주행 중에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 병수가 생겼다, 병수가. <laughs> We tested by the potion 다리가 너무 뭐. 길어요 <laughs> 야 다리가 이렇게 길어? 깜짝 놀랐네 <laughs> 우리 막 이러다 3시 반에 도착하는 거 아니야? 막 이랬잖아 여기는 어디예요? 뭐 글램핑장 같은데 여기는 아. 오토캠핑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들어보니까 저쪽으로도 글램핑 하시는 분들 쫙 있어요 아. 아, 네. 근데 이 들어가는 거 되면은 모래 바닥에서 타면 진짜 재연이는데 아니 이게 지금 두 스팟을 빼줬는데 어. 하나는 그냥 이런 캠핑장이고 하나는 모래사장 근 어. 모래사장에 팩이 안 박히잖아 박히 모래가 박히 빠지죠 근데 제일 큰 걸로 가졌어요 저 바닷가가 안돼가지고 또팩안 박고 자고 일어나면은 없어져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니지 우리가 그 뭐야 타프를 이불처럼 덮고 있겠지 <laughs> 아 근데 팩이 2만 거자, 팩 이만한 아, 거 잡았어요. 아 저희 진거 갖고 왔어요. 저희 진거 잡았어요. 변수 또 만들어야지 그러면. 아, 변수 만들어야죠. 팩이 부러진다든지. 아니면 여기 빠고 나고 팩이 다 빠질 수 없어 지금. 아, <laughs> 그 만약에 모래사장 아니면 어디예요? 모래사장 아니면 바로 저기 계단 올라가는데 보실 거예요. 아 같아요. 저기요? 응원이는 여기가 낮대. 뭐? 여기가 낫지, 아무래도. 여기가 나아 어. 뭐, 이렇게 박을 때는. 네. 어, 여기 또 조용하겠다. 저쪽 분리돼 있어서. 으아. 박내야. 땡해. 시작해볼까? 우리 근데 이거 어떻게 쳐야 돼? 형이? 타프를 지금 칠수 있을 것같아갖고 어. 쉘터를 뒤로 최대한 밀어도 타프 치면은 요 앞에까지 먹거든요. 어. 그렇게 쓰지 아니면은 이렇게 하고 타프를 저쪽따로 치겠지. 같이 어? 묶어서 치자. 면적이 묶어서? 어떻게 되는데? 타프 치면 요 앞에까지 나올 거예요. 아, 이까지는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나아질 것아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길게. 길게. 어, 좀좋지 네거 텐트 치기 어려워? 어 저거 되게 쉬워요 그래? 네. 혼자도 할수 있어? 혼자도 할수 있어요 너 혼자도 할수 있어? <laughs> <laughs> 네. 어어어 당연하지 형님 그래? 좋은데 이게? 네? 이건 뭐야 어? 아 이거는 그거 아닌데? 점막인데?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말고 까만 거 하나 드는데 까만 거? 아 이거 이거 이아 응, 당황시켰어 지금 나 변수 변수 너무 어 형님. 네. 어. 이거 세게 집어야 돼? 텐션 딱잡아가지고 형님. 형, 기억이 있어? 아! X자로? 네, 형님. 그래서요거아 여기있다 요거 네. 여기다가 거기서부터 요 끝에서부터인데? 그럼 여기서부터 나오는데... 시작이 다 따로 있어요 그냥 그러니까 그거 아니라고 하는 거야? 이거 아닌가? 자 아, 교육 들어갈 수 있니? 아. 이거야? 아 여기 줄 여기다 해갖고 이거 있잖아. 아. 땡겨 가지고 봉 하나 당두 개씩. 왠지 여기다 하나 꽂고 딱 보니까. 자. 구조가. 아니 잘못됐습니다 형님 잘못됐지? <laughs> 어. 잘못됐지. 모서리 기점으로 45도 각도로 음. 한발두 발. 두 발. 하네. 이 친구. 먼간출이 어? 왔어. 이거야. 그치? 어, 정확하신다니 맞아. 약간, 왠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죠? 그렇지, 이런 느낌이죠? 이런.

오 색깔이 바뀌네? 아, 네 됐다 됐습니다 네. 끝끝자아